윤회를 하고 죽으면 다시 태어나는 입장에서 마야 문명 이때 화현의 부처님이 이 근방에서 세력을 일굴 때 그 말이 사람들의 입으로 이 바다, 대서양 바다를 건너서 퍼져나가니까 이래서 이천 년 정도 시간이 흐르니까 결국 이 무리들이 여기서 다시 태어나기 시작한다. 이쪽. 그래서 지금 확산이 계속되고 있고 수만 명이 죽어가고 있잖아요. 이게 그냥 우연이라고 봅니까? 내가 얘기하는 건 분명히 진리적으로 작용은 하고 있다. 그러면 세상에 나타나는 거 이유가 있다고 말했지. 그러면 이게 이유가 없을까? 그냥 마스크, 말은 하고 살아야 되니까 마스크 써라 이렇게 된 거잖아. 화현의 부처님이 법이 여기서 퍼지니까 자기네의 그 영역이 무너질까 봐 사람을 시켜서 죽여버린다. 그런데 그렇게 해서 결국은 또 한 번 죽이게 된다. 계속 자연은 인간에게 경고를 주고 있다. 순하고 순한 사람, 여리고 여린 사람을 죽여버렸어. 이걸 못 알아보고. 그러니까 이 흐름을 이렇게 봐봐. 같은 지구 땅덩어리에서 이쪽의 흐름이 이렇게 흘러서 이거 만약에 이런 논리를 말하지 않으면 진리를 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야. 이걸 모르면. 그렇잖아. 모르면. 그리고 막연히 우리는 불필요하게 솟아오른 건 꺾는다. 요것만 남아있는 거예요. 거기 흔적이. 이걸 오늘날 사람들이 왜 마야 문명이 멸했는가는 아무도 모른다. 근데 진리적으로는 이 흐름이 있었고 태어났다. 니네가 지금 엄마 아버지를 만난 것도 사실은 그 인연 따라 온 것이고 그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 어 그래? 순수하게 했냐? 그렇잖아. 사람 마음은 그렇게 해서 안다. 살아있을 때 마음이 중요하지 죽어있는 그 무엇에 아무것도 없는데 뭔 천도를 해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그 이해를 하는 것이지 그런 분이 계셨기 때문에 그 말을 나는 여러분한테 전하는 거예요. 나는 그 세계를 알고 여러분의 마음을 알고 그래서 사람은 결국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논리를 말하는 거야. 이 선택은 여러분의 의식에 달려 있는 거다. 그래서 이때 살아있으면서 사람들이 누가 물어보면 어, 너 이렇게 어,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말을 했던 아쇼카 왕에 의해서 이게 에, 보살이다.
응? 라는 말이 그때 만들어진 거야. 이제 이때는 세 개, 이때는 두 개, 지금은 지적 안 합니다. 왜? 내가 네 말을 듣는다는 건 법이 너한테 끌려가는 거야. 이런 내용이니까 관심 있으면 네가 법당에 와라. 이런 의미로 여운을 두는 차원에서 하는 거야. 그리고 올리는 거고, 와서 이렇게 오늘 보니까 또 다르지. 내가 어떤 뭐 종교로 말하면 위대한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네가 해라. 눈으로 보니까 이런 이치를 알기 때문에 너 이렇게 해라. 편하게 하라고. 그렇다고 절대 강요는 안 하니까. 이런 자리, 이런 상황에서 한번 같이 지내보는 것도 네 인생에 나쁘진 않을 거야.